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하든 간에 믿음의 시련을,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겸손해지려고 노력하는 예, 중요합니다. 철저하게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이 십 년이 걸리든 평생이 걸리든 간에 우리는 계속해서 고난을, 믿음의 시련을 여기고 겸손해져서 진정 하나님께서 마음껏 주무르시는 손아귀에 넣으셔가지고 마음껏 원하신 대로 처리하소서. 그게 바로 양입니다. 아멘. 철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순종하는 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쉽게 자, 어떻게 하나님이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신 겁니다. 죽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반항하면 구원이 없습니다. 그건 미련도 없습니다. 내가 너를 죽여야 되겠다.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아멘. 얼마나 그 일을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자원해서 하나님 나를 잡아주세요. 나를 죽여주세요. 우리 아브라함과 이삭을 생각하는 겁니다. 이삭이 순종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칼로 죽이고자 했을 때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예, 순종했던 겁니다. 예수님이 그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도 십자가 공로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십자가 공로는 사나운 것을 어떻게 하신 겁니까? 주님께서 친히 대신 담당하신 겁니다. 아멘. 친히 십자가로 단번에 영원히 멸하신 겁니다. 죄에 속한 것입니다. 마귀에게 속한 것이라. 죄의 사람입니다. 죄의 몸입니다. 주께서 십자가로 다 멸하시고 못 박아 주신 겁니다. 그래서 구원사역이 성취된 겁니다. 구속사역이 성취가 됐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처럼 된 겁니다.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겸손하게 하셔서 얼마든지 믿음이 많든 적든 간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대로 양이 되고 제사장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내 네 목숨을 내가 취해야 되겠다라고 하실지 모릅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목숨을 내놓은 믿음 있는 자. 네?
되야만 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천국 못 갑니다. 주님처럼 영광의 싸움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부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천하 모든 교회, 특히 구원받은 모든 교회가 이 모든 은혜에 참여해서 구원받은 무리들이 계속해서 늘어날 뿐만 아니라 또 믿음에 있어서 성화되어 가지고 말이죠. 자신을 바치면서 그야말로 희생제사를 마음껏 드릴 수 있는 그런 제사장이 될 뿐만 아니라 세계 평화를 위해서, 예? 우리는 정정 평화의 사도가 되어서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예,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용서하소서. 사나운 짐승 노릇만 했습니다. 마음은 정말로 양이 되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드리는 제사장이 되기를 그러기도 원했습니다만 믿음의 시련으로 여기지를 못했습니다. 항상 고난을 무서워하고 염려하기만 했습니다. 멀리하고 피하기만 해서 오히려 아버지 하나님, 결코 짊어지지 않고자 했습니다. 싫어했던 겁니다. 사나운 짐승이 되고 말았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마음은 이루면서도 그가 계속하면서도 죄의 종이 되고 말았습니다. 세상과 벗하고 정과 욕을 위해서 육체의 모든 일을 만들고 추구했던 종이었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었으며 천하교회 성도들이었으며 종들이었습니다. 회개합니다. 용서하소서. 이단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이 갈수록 늘어가고 있습니다. 언제 회개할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계속해서 현재의 십자가의 못 박을 따르는 것입니다. 용서하소서. 용서하소서. 우리 교회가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고난을 피하기만 하고 믿음 자라기를 원치 않았던 불순종한 죄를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천하교회도 정말 진정으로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 있는 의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지키면서 밤낮으로 쉬지 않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하며 참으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습니다. 진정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자신을 바치며 죄를 짊어지는 희생양으로 있사옵니다. 우리도 그 대리에 합류하게 하시옵소서. 참으로 합류하게 하시옵고 이제는 고난을 정말로 믿음의 실현 여기게 하시옵고 자신의 성령에 의해서 얼마나 겸손해져 가고 있는가, 양처럼 순해져 가고 있는가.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고 순종을 잘하고 있는가. 이제 죽음을 받아들이고 고난을 받아들이고 짊어지는 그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는가를 살피게 하소서. 그 은혜에 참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제사장이 되어서 자본에서 자신을 바치며 영혼을 살리기를 힘쓰며 교회 구원을 위해서, 교회 성장을 위해서, 성화를 위해서 끊임없이 희생하는 제사장 노릇을 하는 모두가 되게 하소서. 정말로 그 길을 가게 하소서. 그 길만이 구원이 있사오며 구원받은 자로서 은혜 입은 자로서 마땅한 도리인 것이옵니다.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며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인 것이옵니다. 진정 평화의 사도가 되는 것이옵니다. 주님 그 길로 가게 하소서. 사나운 짐승이 되지 않게 하소서. 사나워야만이 짐승처럼, 사나운 짐승처럼 되어야만, 악한 자가 되어야만, 정말로 교만한 자, 못된 자가 되어야만이 살 수 있다는 그러한 자를 미워하게 하소서. 정말로 저주하게 하시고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사나운 짐승이 비록 잡아먹힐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를 성령으로 신성의 능력으로 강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에 참여하게 하소서. 성화되게 하소서. 정말로 하늘나라의 유업을 받게 하시는 그 은혜를 주시는 줄 익혀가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